그래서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이 악한 궤계로부터 시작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의 중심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진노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바리새인들이 상의한 것은 바로 상의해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 그것은 17절이죠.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하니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은 즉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대인들에게는 반역적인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이렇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하고 그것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로마 제국에 있어서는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는 그런 반역죄라고 할 수 있겠죠. 신성 모독죄와 반역죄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제 세금을 바치지 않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즉 로마 제국에게 세금을 바치지 않는 것은 로마 제국에 대해서 반역을 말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 당시에 이 죄는 엄청나게 큰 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리 가도 함정에 빠지고 저리 가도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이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질 때에 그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이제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마도 질문을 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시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 주목해야 할 단어는 무엇이냐면 그들의 악함이라고 했잖아요. 악함이에요. 악함. 뭐가 악합니까? 나를 시험하는 것. 나를 시험하는 걸 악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단순히 사소한 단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두 단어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엇이냐? 여기서 나를 시험하느냐, 예수를 시험하는 것 자체를 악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시험하는 것 자체를 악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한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악하다, 참담하도다, 너무나도 경악하고 끔찍한 죄라고 악한 죄라고 한 취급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나를 시험하는 것을 예수님은 악하다고 정의하고 계시죠. 이것은 곧 어떻게 보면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하신 분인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말씀이다 라고 우리는 알 수 있고, 반면에 그들에게 있어서 이 바리새인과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이 지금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르고 그들이 얼마나 큰 악을 저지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18절 말씀, 그들의 악함, 예수를 시험하는 것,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그것은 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의 또한 모습을 우리가 전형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사탄 마귀는 이와 같이 시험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앞에 16절의 말씀을 보면은 사탄 마귀의 전형적인 어떤 형태, 어떤 루틴을 볼 수 있는데 16절에 보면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다. 참 바른 말이고 옳은 말을 하죠. 앞에는 옳은 말이고, 사탄 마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하와에게 속일 때도 이와 같이 처음에는 바른 말, 정직한 말, 참말을 했죠. 그러나 그 가운데 말이 조금 달라지고 나중에는 비슷한 말을 하지만 결코 하나님이 하신 말과 다른 그런 말을 통하여서 하와를 죄로 빠뜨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미 보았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 바리새인과 그 사주를 받은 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를 향하여서 좋은 말을 던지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던지는 것은 예수를 시험하는 말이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의 어떤 대응이 있었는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자, 예수님께서는 세금 내는 돈을 가지고 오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들이 이제 데나리온을 이제 세금으로 데나리온을 내니까 데나리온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데나리온의 동전을 보여주면서 예수님께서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습니다. 우리나라 동전에도 그 100원짜리 동전에 누가 그려져 있어요? 이순신 장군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죠? 자, 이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 로마의 데나리온에는 가이사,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거기에는 로마 황제의 이름과 그리고 그것을 로마 정부에서 인정하는 그런 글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으로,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원래 주인에게 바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전세에 대해서 가이사의 데나리온을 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악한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세금, 성전세가 아니라 세금이죠, 세금. 자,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 가이사는 사탄 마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탄 마귀의 것은 사탄 마귀에게, 본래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것이었지만 사탄 마귀가 개개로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았던 것들이 있죠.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의 종되고 사탄 마귀의 소유가 된 것들, 사탄 마귀의 자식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사탄 마귀의 것은 사탄 마귀에게로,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게 마땅하다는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것, 본래 하나님의 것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 본래 하나님의 것이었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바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그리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본래 하나님이었던 것, 그것이 하나님께로 바치지게 되는 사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기 때문에 21절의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을 위해서 이제 내가 십자가에 죽으러 가노라. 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가 여기서 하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습니다. 나는 누구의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내게 있는 것이 누구의 것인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내 것이라고 하지 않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잘못 받으면 어떻게 보면 시험에 들 수도 있겠지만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자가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오전 예배 때 설교했던 피, 그 핏줄, 내가 누구로부터 왔는지 아는 사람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는다, 삶이 바뀐다 라고 했잖아요. 우리와 마찬가지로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인정하는 사람은 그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분 하나님의 것이 되는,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믿음과 소망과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